오늘 블라인드 위스키는 입문용 버번 3대장인 와일드터키 101, 버팔로트레이스, 메이커스마크 3종입니다. 블라인드를 통해 3대장 중에 가장 맛있는 버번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스키계의 똥촉 위린이 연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연두동생 만두입니다.
만두씨는 처음 보는데 연두씨 친동생은 아니시죠?
동생은 아닙니다.
아, 그러신가요? 예. 오늘 출연한 게 어떻게 되시나요, 혹시?
연두 형이 너무 똥촉이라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아, 도우미로 오늘 출연을 하셨군요.
예.
그러면 옆에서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버번 입문 3대장에 대한 블라인드입니다. 가장 맛있는 버번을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음하시면 됩니다. 그럼 블라인드 시작합니다.
1번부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씨도 같이 드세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향에서는 약간 아세톤 향이 올라오면서 버번 위스키보단 향이 조금 약한 느낌이 나네요.
연두씨는 어떤가요, 1번?
향은 바닐라 향이 나는데 맛은 알코올 같은 경우는 한 40에서 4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와일드 터키는 50.5도고 버팔로나 메이커스 마크는 45도입니다.
1번이 향에서보다는 맛에서 좀 더 버번 위스키의 그런 특징이 조금 더 잘 나타나는 느낌, 캐러멜 같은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뒤에서 은은하게 오는 바닐라 향 그런 느낌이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2번.
저는 이제 2번 같은 경우에는 1번보다 뭔가 밑에 깔리는 향은 대체적으로 비슷한데 그 꽃 같은 향, 플로럴한 향이 좀 더 잘 나타나는 느낌의 위스키네요.
저도 비슷하긴 한데 1번에서는 이제 바닐라 향이 좀 났다면 2번에서는 향이랑 맛이 캐러멜 쪽이 좀 강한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세하지만 단맛도 느껴지고 조금 1번보다는 부드러운 느낌이라고 생각드네요.
확실히 1번보다는 조금 더 제 입장에서는 밍숭맹숭한 느낌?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직관적으로 버번의 느낌을 내주는 것 같아요.
아, 1번이 좀 더 직관적이다?
네.
예.
3번은 1, 2, 3번 중에서 제일 스파이시하고 버번 위스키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위스키인 것 같네요. 향에서나 맛에서나 진짜 딱 직관적으로 저는 버번입니다를 외치고 있어요. 카라멜 향이랑 바닐라 향이 진짜 딱 직관적으로 잘 들어오는 그런 위스키인 것 같습니다.
마시고 이제 향을 이제 코로 내뱉어 보면은 코를 이제 짜릿하면서 자극을 주는데 이제 확실히 뭔가 좀 이 세 개 중에서 도수가 이제 가장 높은 것 같고,
3번은 뭐 같은 건가요?
네, 3번은 이제 아무래도 제 생각은 이제 와터 같습니다. 예, 3번은 이제 와터 같고 부드럽게 느껴졌던 게 이게 메이커스 마크지 않을까
2번이 메이커스마크?
네. 집에서도 한 번씩 버팔로를 마시기도 하는데 이런 맛은 네, 아닌 것 같아가지고
예. 버팔로의 맛은 아니다? 예, 예. 1번이 버팔로 같은 건가요? 집에서 먹던 그 맛인가요, 혹시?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혹시 만두 씨는 어떠세요?
일단 저도 동일하게 3번은 와일드 터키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제가 버팔로나 얘들을 좀 먹어본 지 되긴 했는데 제 기억상으로는 제 느낌상에선 좀 버팔로보다 메이커스 마크가 조금 더 가벼웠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저는 2번이 버팔로, 얘가 메이커스 마크.
2번이 1번이 메이커스 마크 같다.
네.
연두 씨 오늘 만두 씨한테 지분을 좀 많이 뺏기고 있는데 좀 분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연두 씨보다 왜 헛기침을 하고 그러세요?
아, 이제 물 없이 계속 마시는.
이제 동생이 대신 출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연두 동생 만두 해가지고 지분을 좀 늘려주세요.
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한 번 더 시음하시고 이 중에서 가장 맛있다라고 하는 버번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두 분 모두 이제 가장 맛있었던 위스키를 하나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1번입니다.
1번이 가장 맛있었다.
예.
예. 연두 씨는 몇 번인가요, 혹시?
어,
과연 그의 선택은?
그의 선택은
전 3번이, 네,
3번.
역시
3번이다.
뭔가 좀 피니시가 더 여운이 남고 하는 게 좀 괜찮네요. 도수는 높지만.
그러면은 이게 아까 종류 고르신 거 있잖아요. 어떤 게 뭐 와터 같다, 어떤 게 버팔로 같다.
예.
이것도 뭐 변화는 없으신 거죠, 두 분 다?
예.
네.
그러면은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 잔을 똑바로 놔주세요. 연두씨 잔 뒤에 둘게요. 1, 2, 3. 네. 놔주시고 1번 발표하겠습니다. 1번 버팔로트레이스.
어,
2번 메이커스마크. 연두씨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요 오늘? <laughs> 오늘 짤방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예. 예, 3번 발표하고 짤방 들어갈게요.
기분이 정말 좋아 보시네요.
예. 3번 와일드 터키입니다. 연두씨 한번 빵긋 웃어주세요. 짤방 넣게. 소리 내서.
Yes.
예, 됐습니다. 아, 연두씨 오늘 이제 진짜 나날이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거 이제 종류까지 다 마칠 정도면은 연두씨가 선택한 가장 맛있는 버번은 와일드터키 101.
음,
예, 맞죠?
네.
그리고 만두씨가 선택한 가장 맛있는 버번은 버팔로트레이스.
1번. 예.
예, 이게 취향 차이긴 한데, 그러면 혹시 두 번째 버번은 뭔가요? 각자 두
저는 이제 와일드 터키처럼 좀 직관적인 것도 좋긴 한데 너무 강하게 나와가지고 저는 그래도 두 번째로는 이제 메이커스마크 요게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번째로 맛있었다. 예.
근데 저는 두 번째는 버팔로입니다.
예. 두 번째는 버팔로?
네.
예, 메이커스 마크가 별로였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연두씨가 같은 위린이로서 버번 입문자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위린이고 하면은 무난한 이제 버팔로가 전 낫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만두씨 의견은 어떻죠?
저도 이제 이런 걸 처음 드셔보시면은 와일드 터키가 너무 이제 흔히 말하는 속이 타들어간다 그러죠. 좀 그런 느낌이 강해가지고 저도 버팔로트레이스가 무난무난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의 시음은 마치겠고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죠. 예.
네. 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위스키를 블라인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